안녕하세요, 아론입니다. 오늘은 메이주 팝2입니다. 4월 23일 어제 출시했고요. 가격은 399위안, 한국 돈으로는 67,000원입니다. 팝1에 비해서 10,000원 정도 저렴해졌어요. 우선 팝1과 가장 큰 차이점은 블루투스 4.2에서 블루투스 5.0으로 향상이 됐습니다. 연결 거리도 10m에서 20m 정도로 늘어났고 재생시간이 3시간 정도였는데 이게 8시간으로 늘어났어요. 그리고 케이스로 충전해주면서 사용하면 총 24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. 대신 팝1의 케이스는 무선 충전 지원이 됐었는데 팝2에서는 무선 충전 지원이 제외됐습니다. Type-C는 그대로 유지가 됐고요. 그 다음 전화 통화할 때 양쪽 모두 통화음이 들리고 코덱은 AAC, SBC 두 가지가 지원됩니다. aptX는 지원이 안 돼요. 그리고 방수 등급은 IPX5로 팝1과 동일합니다. 지금 언박싱을 계속 보고 계신데요. 구성품은 본체, 추가 ear tip, Type-C 충전 케이블, 그리고 설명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뭐 간단합니다. 그리고 색상은 흰색 요거 하나밖에 안 나와요. 외관은 1세대와 차이가 거의 없고요. 지금 1세대를 와이프가 사용하고 있는데 출장 가는 바람에 이 케이스가 호환되는지는 직접 체크가 안 되는 상황이에요. 근데 제가 메이주에 물어보니까 된다고 하더라고요. 초기 페어링 방법은 상당히 쉽습니다. 그냥 케이스에서 유닛을 빼주고 있으면 블루투스를 찾고 이렇게 보이고요. 그다음에 이제 귀에 딱 꼽으면은 power on이라고 이제 여자 목소리로 영어로 나와요. 그리고 페어링이 되면 페어링이라고 또 영어로 나오고요. 그 다음 유닛을 귀에서 빼가지고 케이스에 넣으면 자동으로 페어링이 끊어지고 전원도 꺼집니다. 아시다시피 메이주 팝은 터치식입니다. 그래서 두 번 터치해주면 뭐 전곡 다음 곡 선택이 되고요. 그 다음 역시나 장점은 볼륨 조절도 터치로 된다는 거, 이게 굉장히 크죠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빨리 터치하는 게 아니고 톡, 톡 요런 느낌으로, 요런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터치식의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뭐 귀 안쪽으로 이렇게 꾹꾹 눌려지는 그런 느낌이 하나도 없으니까, 그래서 좀 괜찮죠. 자, 그리고 팝2에서 좀 아쉽다고 하는 점은 aptX가 지원이 안 된다는 건데요. 근데 여기 조금 이상한 게 제가 개발자 옵션에 가서 이걸 막 만져봤어요. 그래서 aptX도 선택해보고 뭐 다른 것도 선택해보고 이랬는데 이게 소리가 안 끊어져요. 원래 지원이 안 되면은 바로 소리가 끊어지거든요. 근데 요거는 조금 이상해요. 아무튼 노래는 계속 나오고 음악도 계속 나와요. 근데 뭐 스펙상으로는 일단 지원 안 하는 거니까, 안 되는 걸로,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아주 예전에 메이주 팝1을 소개해드리면서 이 10만원 이하에서는 메이주 팝1을 가장 추천드린다고, 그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, 이게 왜냐면은 음질이 10만원 이하에서는 개인적으로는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뭐 저음, 고음 할 것 없이 굉장히 편안한, 약간 플랫한 성향도 있긴 한데 좀 편안한 소리가 나고, 그리고 뭐 음 분리도나 선명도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. 무엇보다도 이게 터치식이고 그리고 볼륨 조절까지 되는 그런 모델이니까 장점이 굉장히 많았죠. 그리고 뭐 무선 충전도 됐었어요, 그때는.
다만 팝1에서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여기 좀 잘 끊어진다는 분들이 계셨어요. 근데 이거는 사용 환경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 경험상 이 정전기가 좀 잘 나는 재질의 바지나 이 점퍼 안에 휴대폰을 두고 이 블루투스를 연결해서 들으시면은 굉장히 잘 끊어져요. 어떤 제품을 이용하셔도. 그러니까 그거를 좀 감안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음악 듣는 어플도 영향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어플을 좀 바꿔보시는 것도 방법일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개발자 옵션에 들어가셔가지고 연결 코덱을 좀 바꿔보세요. 그러면 괜찮아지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화면에서 보시는 거는 이제 사용하다가 유닛을 케이스에 넣으면은 얼마나 빨리 이제 페어링이 끊어지고, 예, 이 정도 끊어지네요. 그리고 전원이 자동으로 off가 되죠. 다음은 latency 부분인데요. 이 delay가 아주 조금 느껴져요. 그런데 동영상 볼 때 불편한 수준은 아니고요. 이게 팝1과 비교하면 거의 유사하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게임을 하시거나 이러면 역시나 불편하실 수가 있는데, 사실 게임에 불편함을 안 느끼시려면은 이게 젠하이저 모멘텀 트루 와이어리스나 에어팟 2 아니면 뭐 소니 SP900 정도로 가셔야 돼요. 저가 모델에는 그거 만족할 수 있는 모델은 절대 없어요. 자, 다음은 통화 음질인데요. 통화 음질도 팝1과 비교하면 거의 유사한 수준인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많이 좋아졌다 이런 느낌은 별로 없었어요. 그런데 뭐 그렇다고 뭐 안 좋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, 하여튼 10만원 이하에서는 상당히 괜찮은, 네, 그런 수준입니다. 자, 이제 팝2에 대해서 좀 요약을 하면, 무선 충전 기능은 빠졌지만 대신 가격이 10,000원 정도 저렴해졌고, 블루투스 5.0 들어간 것도 괜찮고, 뭐 자잘한 스펙 향상이 좀 있기 때문에 여전히 10만원 이하의 블루투스 제품 중에는 뭐 상당히 괜찮은 선택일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다만 메이주 팝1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굳이 팝2로 변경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뭐 연결성이 아무래도 조금 향상이 있기 때문에 뭐 업그레이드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QCY T1과 비교를 안 할 수가 없는데, 일단 QCY T1은 가격이 2만원이잖아요. 그냥 그건 싼 맛에 사는 제품입니다. 싼 맛에. <laughs> 저는 개인적으로 QCY T1의 뭐 다른 모델들 있잖아요. 뭐 프로도 있고, 요번에 제가 안내해드린 T2도 있고, 이런 거는 저라면 안 사요. 그냥 QCY를 사겠다 그러면 QCY는 그냥 T1 요거 하나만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다른 뭐 이렇게 파생 모델 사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. 아무튼 요즘 들어서 이 블루투스 이어폰에 많이들 이제 관심이 있으신데, 그냥 나는 싼 거, 예, 가성비가 아니라 그냥 싼 거 구입하겠다 싶으면 그냥 QCY T1, 한 10만원 정도 예산을 잡고 계시다면은 메이주 팝2나 아니면 원모어 스타일, 요번에 이제 새로 나올 건데, 뭐 그 이상으로 가시겠다고 하면은 사실 이 중간이 없습니다. 그냥 이제 소니 SP900이나 에어팟2 아니면 뭐 파워비츠 프로 아니면 B&O 아니면 젠하이저 뭐 요렇게 바로 가셔야 돼요. 25에서 30대로. 그리고 이건 여담인데, 이 비슷하게 생긴 제품들이 많아요. 그리고 made in China고, 근데 브랜드가 좀 생소해요. 예, 그러면 그냥 거르세요, 여러분. 이거 그냥 거르시면 돼요. 뭐 테스트하고 뭐 고려에 그냥 가치가 없어요.
그러니까 오디오 전문 업체가 아닌데, 액세서리 업체인데 불현듯 블루투스 이어폰이 하나 툭 나온다거나, 이건 전혀 들어본 적도 없는데 무슨 이렇게 모델명이 뭐 숫자 이상하게 막 나와가지고 <laughs> 인스타나 뭐 유튜브 같은 데서 광고로 나온 그런 제품은 좀 제발 거르세요, 여러분. 가격 볼 필요도 없고. 자, 그리고 QCY 제품에 대한 문의가 굉장히 많으세요. 저는 중국 공식 홈페이지 정발 모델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수입업자나 유통업자들이 T1 다음에 뭐 막 자기 멋대로 이름 붙여가지고 한국에 판매하는 그런 제품 말고, 그런 정체불명의 모델은 저는 일단 취급 자체를 안 하니까요. <laughs> 그러니까 중국 공식 정발 제품 모델로. 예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